자, <gasps> 깍두기, 오. 김치 봐요. 냄새 너무 좋아.
이 종가.
더도이 종가 국밥이고요. 이게 최소 주문 금액이 8,000원이에요. 그럼 한 그릇이 배달이 돼요. 한 그릇이 배달이 되고, 그 다음에 돼지국밥 한 개 살코기 8,000원, 비계도 8,000원, 그 다음 왕만두 8,000원, 38, 24, 24,000원. 부산하면 무슨 국밥?
국밥. 돼지국밥.
부산하면 돼지국밥 아니겠어요? 자, 이거 자, 여기다가 자기 기호대로 넣어서 먹는 건데, 나는 원래 이제 여기다 부추 넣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지요.
넌 부추 얼만큼?
이 정도면 돼요.
됐어요? 그 다음 여기다가 새우, 난 또 새우젓을 좋아해서 일단 떠먹어보고, 여기다가 새우젓을 좀 넣을게요. 새우젓 국물 한번, 그 다음에 야들 건더기 한번 이렇게. 그래, 새우젓 두 번. 새우 이렇게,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빨간 다대기를 좀 넣을게요. 맛있어. 네, 이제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깍두기 국물 넣으면 더 맛있다는데?
나는 깍두기 국물 넣어요. 근데 여기 지금 국물이 얼마 없네.
오, 넣어서 먹어요. 그래도 내가 위에 잡아줄게.
네, 고마워요. 간만 맞춥시다. 네.
너무 맛있다. 안 짜고 안 싱겁고.
담백하네.
이거 살코기 여러분, 난 이렇게 해서 이게 된장 찍어서 양파 올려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너는 많은 거 좋아해?
말고 비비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막. 이제 또 말 때도 철칙이 있어요. 다 안 말아요. 꽉 찼다.
만두 너무 맛있다.
녹차인가? 피가?
음, 맛있네요, 만두.
아, 또 국밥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또 국밥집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국밥 팔아봤잖아요, 언니.
옛날에 그 우리 엄마랑 그 우리 엄마가 이제 옛날에 소싸움 알아요?
음, 음, 청도.
청도에서 진영에서 소싸움 했었어요, 옛날에.
음,
그 소싸움 하는데 거기서 국밥 장사 했었거든요.
어머니도 안 해본 게 없네.
만두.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미쳐버렸어요. 맛이. 만두 졸라 맛있다.
이런 만두 좋아해요? 아니면 얇은 피 찐만두 이런 거 좋아해요?
옛날에 나 그 아줌마 찾았으면 좋겠어.
음, 누구?
옛날에 우리 진영에 열애에 거기 딱 그 통닭집 있는 그 대각선 맞은편에서 만두집 하신 할머니 있는데 자기 딸이랑 지금 딸이 한 50 됐을 거라 생각하는데 50에서 한 많으면 한 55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언니하고 진짜 그 만두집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요, 맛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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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서.
진영에 있는 그 부평 딱 내려가는 거기 딱 하신 만두인데 너무 맛있어요.
만두집 이름은 생각 안 나요? 음, 음. 먹어보고 싶다. 근데 진영 은근 숨은 데가 많더라.
일주일에 근데 그 집이 두 번밖에 안 해요.
음,
그래서 그날만 기다려서 사 먹어야 돼요.
난 초급 살 때 오뎅집이 그래 맛있었는데. 신봉사 눈등 오뎅이라고.
만두는 너무 맛있다.
음,
아, 만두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만두 너무 맛있어. 색깔이 이래서 그런가? 약간 맛있는 느낌인데. 아, 진짜 맛있어.
음.
방금 맛있어, 그치?
음. 빵이 뭐라 그래 맛있어. 빵이라고 해야 되나요? 피?
얘 너보고 성형 엄청 티난데.
아 진짜? 미안해요.
징그럽대.
아 진짜 챙겨볼게요. 좀 얼굴이 아직
나는 성형과는 무서워서 안 하잖아요.
아 미안해요. 아직 얼굴이 자리를 안 잡아가지고.
나 입꼬리 하려다가 무서워서 안 했잖아요. 얘 보고.
언니는 하지 마. 조커처럼 돼.
그래. 난 그래서 안 해. 성형 너무 무서워요.
하면 할수록 딴 데만 눈에 보이고 하지 마요.
그래. 기회 되면 머리만 좀 심어야죠.
그건 그거는 성형도 아니야.
<laughs>
시술.
큰 성형이야. 머리 심는다 그러면 난린데 뭐. 만두피 여기 뭐 들어갔냐고? 부추 같은데 이거. 그죠? 부추죠?
음.
부추 들어갔네요. 내가 그때 그랬지? 호텔 델루나 후속에 김수현 나온다고?
음.
근데 주아가 그랬잖아. 그 언니 그냥 김수현 까메오로 나온 거라는 거야. 그때 엔딩할 때 나왔었잖아.
나왔잖아요, 김수현.
근데 진짜 나와요. 호텔 블루문에서. 오늘 티저 떴어요.
호텔 블루문이라는 후속이 생겼다고?
김수현 씨하고 아스날 연등에 나왔던 이지원 씨랑 그 다음에 그 여자 나와요.
음. 그 여자가 누구야?
한지민.
나 볼래.
진짜 티저 떴어요, 여러분. 옛날 왕이었는데 400년을 거슬러 뭐 어쩌고.
음.
그리고 졸라 재밌는 거 하나 나오는 거 알아요? 드라마 2020년 3월 이민호 씨 나오는 드라마인데 그것도 티저가 공개됐는데요.
몇 개월 안 남았네.
이민호 씨가 나오는데 어머 쇽쇽쇽쇽쇽 없어지면서 무술하는 거예요.
음. 무협인가 봐요, 그건 또.
무협 아니에요. 현실 세계에서 저쪽으로 갔다가 막 오는 거예요.
아, 살짝 옛날에 그 현빈 나왔던 것 같은 그런 건가 봐.
근데 CG가 진짜 끝장났더라니까.
음. 이를 가고 만들 왠지 SBS일 것 같아. TVN이에요?
모르죠.
음.
티저 떴어요, 여러분. 2020년 3월에 나오잖아요. 이민호 씨랑 여자 주인공이 누구였더라? 이민호 씨랑 여자 주인공이 누구였지? 김고은!
오! 좋아.
김고은!
좋아, 좋아. 캐스팅 좋다.
김고은! 난 많이 알죠. 나 드라마 광이거든요.
음.
기사 난 거 없는데 그건 기사 난 거 없어. 나는 안다니까.
<laughs> 진짜?
진짜 더킹 제목도 내가 정해줄게. 더킹. 이민호 씨랑 김고은 씨 나올 거예요. 더킹. 2020년 3월 To be continue. 어머? 아니야. 호텔 블루문 팬티저가 만든 거 아니에요. 그 연기하는 게 나와 있는데 무슨. 진짜라니까? 이게 어떻게 팬티저야? 말도 안 돼. 팬티저 아니야.
<laughs>
아니 연애 티저.
어?
티저라니까. 진짜라니까. 팬티저.
아이언이 너무 귀엽다. 어쩜 좋니?
아 뭐야? 아니야?
아, 팬티잖아 이거. 응, 팬티죠.
진짜?
잘 짜집었다 근데.
나 낚인 거야?
어, 낚인 거야.
미안해요. 나 진짜 팬티인지 몰랐어요.
잘 만들었어 근데 속을만 해.
진짜 어머 죄송합니다.
응.
호텔 부르면 안 나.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나 진짜 팬티인지 몰랐어요. 그러면은 저것도 낚인 거야? 임의로 나오는 것도? 더킹?
그런 거 같은데? 진짜 않았죠?
아 이런 거를 왜 올려 진짜 미친년들. 이것도 팬티자예요?
어.
이것도 팬티자야?
내 더킹 딱 로고 보면 무슨 방송국에서 픽셀 다 부사진 로고를 갖다. 아, 그 더킹이 아니고 그 더킹은 그 이승기 씨 나왔던 더킹 말고.
나 두 개 다 쏘은 거야?
응. <laughs> 시원하게 쏘갔어.
더킹은 진짜래요. 더킹은 진짜래 봐. 설마 내가 두 개 다 쏘겠어? 여인의 영원한 그 더킹. 그래 <laughs> 봤잖아.
저기 만들어 놓은 건 뭐예요?
그래.
아, 캐스팅은 진짜인데 티저는 아직 안 뜨고 티저는 팬들이 짜집기해서 만드는 거래.
이봐요 김고은.
같이 투탑인가봐. 이야. 유빈님 킹덤은 드라마예요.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요. 보세요. 재밌어요.
킹덤 안 보신 분들 있을까?
있지 않을까? 나도 마지막 편 안 봤는데.
난 시즌2 나오잖아. 그럼 시즌1 마지막 편 보고 볼 거라고.
음.
아 오늘 진짜 맛있다 얘. 아, 이게 뭐라고? 도도이.
음.
맛있다. 도도이 진짜 맛있네요. 와
저 어지간한 국물 잘 안 먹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도도이 너무 맛있네요. 박수. 와 도도이 종갓집 <gasps> 너무 맛있어요.
핵꿀맛. 음.